형님.
주세요.
제 친구가 실제 수입사 요기 직원 딜러거든요?
아, 요 브랜드?
네. 근데 하는 얘기가 자기가 성적이 별로 안 좋대요. 그래서 네가 못 파는 거다 <laughs> 그러고 있다가 얘기를 해보니 아, 이 차가 중고 감가가 좀 있다 보니까 신차로 사는 분들이 많이 줄어버렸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한 달에 한두 대 팔려나?
<laughs> 팔았대요.
많이 타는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자, 오늘은 미니 쿠퍼 브랜드를 두 대를 준비를 했는데 또 일반 라인업이 아닌 오늘은 미니 쿠퍼의 JCW란 등급이 있거든. 요건 이제 고성능 버전, 좀 달리고 싶은 차량 하나 준비했고, 그 다음에 또 미니가 좀 답답하잖아?
네.
그래서 컨트리맨이라는 또 차가 있거든. 미니인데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두 가지 모델. 자, 1000만 원대 준비했고요. 중고차 감가 미쳤습니다. 미니 쿠퍼 절대 신차 사지 마세요. 중고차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니 쿠퍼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은 중고차로 사기 정말 좋은 브랜드 미니 쿠퍼입니다. 사실 얘네들은 또 장수기업이야.
그죠?
생각보다, 그지? 나름 수요가 그래도 꽤 있다. 왜? 디자인이 준수야. 디자인 하나만큼은 독보적이지, 그지?
그죠?
요 정도 컨셉 되는 게 미니 쿠퍼를 제외하고 나는 폭스바겐의 비틀, 그지?
아, 네.
비틀. 그거 말고는 얘네들을 범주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 그래서 자, JCW 컨트리맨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컨트리맨 먼저. 2018년 9월 등록의 주행거리가 여러분들 2만 킬로예요. 짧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은 미니 컨트리맨이고 1.5 휘발유 모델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얘가 이제 2017년도에 모델이 변경됐거든, 신형으로.
네.
외관이 지금 화이트 컬러잖아.
네.
Wrapping이야. 본 컬러가 뭔지 알아?
뭐요?
레드. 근데 뭐 레드고 뭐 옐로우고 상관없습니다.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1인 신조 모델이고 또한 6개월의 보증 10,000km까지 가능하고 준비한 금액은 1950. 아, 1950, 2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그래서 자, 옆에 보이는 JCW고요. 자, 16년 3월 등록에 76,000km고요. 사고 이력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은 2.0에서 JCW 모델이고요. 예, 신차 금액이 높았어. 거의 5천만 원대거든. 터보 모델 1790. 그래서 두 가지 외관 실내 좀 보여드릴게요.
형, 근데 이 미니들이 귀엽게 생겼지만 이게 좀 안 좋은 속내를 품고 있다. 얘네들이 좀 주인을 죽이려고 한다, 척키처럼. 그런 썰들이 있잖아요.
귀여운데
<laughs> 그죠?
너무 귀여워가지고. 근데 이제 이 각종 좀 전문가라고 하는 자동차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요 연식대들은 좀 괜찮다. 뭐 한 13, 14 요 전 버전들 있지.
네.
이제 걔네들이 사실 골머리가 많이 아프다고 해. 뭐 괜찮지만 뭐 키로수 2만 킬로대고 뭐 얘도 JCW 고성능이니까 저희는 든든한 우리 차병원급의 센터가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점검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1을 봤다면서 그 JCW 먼저 해야겠다 그러면.
네. 아, 그죠.
존 쿠퍼 웍스. 얘가 이름이라고 하더라고.
그죠.
유명한 드라이버, 그지?
네.
얘도 뭐 F1 이런 건 아니지?
존 쿠퍼가
그러니까 뭐 미니 쿠퍼로 요거 터보 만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그 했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차도 작고 2.0 터보 모델 차 정말 잘 나갑니다, 요거. 그래서 깜찍하더라. 라인도 이렇게 샥 들어가고.
아, 스티커구나.
컬러는 black and red. 예, 이제 이런 식으로 넣고, 뭐 레드 캘리퍼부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존 쿠퍼 웍스. 실내가 와 이쁘다. 예, 그냥 이런 것들, 그지? 시트도 투톤으로 예, 올라가져 있고 파선까지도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laughs>
나는 이제
어이?
나름 방귀 좀 끼는 예, 썬루프 있죠. 자, 보면 헤드업도 있고, 나름 옵션이 꽤 괜찮아. 뭐 paddle shift라든지, 뭐 이렇게 계기판이야 미니스럽게 깜찍하게 올라가져 있고요. 뭐 열선이라든지 뭐 이런 옵션들 예, 있고, 후방 카메라가 있지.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요. 예, 뭐 그밖에 이제 이런 것들 다 수동입니다. 예, 뭐 이 JCW에서는 큰 옵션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 얘는 작은데 정말 빠른 차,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뭐야? 차 키가 <laughs> 너무 귀여운데?
아, 맞아. 미니 차키가 이런 약간 커스텀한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그래서 그래, 미니는 귀여운 맛에 타는 거다. 예, 머플러도 중간에 올라가져 있고. 트렁크 어때? 미니미니하지?
그죠.
<laughs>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우리가 막 달리고 싶다 이제 이러면 돈을 많이 써야 되잖아.
아, 그죠.
뭐 사실 어제도 뭐 얘기했지만 진짜 뭐 M이나 S, 뭐 AMG 뭐 갈 거면 뭐 기본 스타트 5천대, 그지?
네.
근데 이제 뭐 입문은 이런 거부터 해도 좋아. 물론 얘가 엄청 만족시켜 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름 되게 잘 나가거든.
그죠.
그래서 1,000만 원대니까 좀 달리고 싶다라고 하면 JCW 가시면 될 것 같고, 아, 미니미니하다는 걸 딱 깨준 모델이 컨트리맨, 네, 컨트리맨 모델이죠. 봐봐, 트렁크 봐. 와, 넓지, 그지? 확실히 좀 작은 거 보다가
차이가 나긴 하네요.
큰 거 보니까 이렇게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있고. 예. 2만 킬로예요. 2만 킬로고 one color는 레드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레드인데 실내가 투톤이네. 약간 투톤 베이지로 실내 블랙에다가 도어 트림 또 이제 약간 브라운.
초코 색깔로 올라가져 있고. 근데 나 one color 빨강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미니는 오히려 이런 흰색 검정보다는 좀 튀는 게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그리고 좋은 거는 얘가 또 18년식 모델 자체가 좀 변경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주행 거리가 2만 킬로대. 진짜 짧죠. 이렇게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 이런 것들은 다 수동이라고 보면 돼, 미니는. 예. 아쉽긴 하지만. 예, 이렇게. 자, 크루즈 뭐 열선 블루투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계기판도 깜찍하죠. 깜찍하고. 자, 위쪽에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공조기 에어컨 버튼부터 열선 버튼 시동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전자 파킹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준수야, 이 미니를 신차로 살 수 있니?
네. 못 사죠?
아, 그 친구 <laughs> 요즘에 최근에 보니까 미니 또 신차 많이 나왔더라고.
아, 왜?
디자인도 좀 새끈하게 해가지고. 근데 형도 이제 뭐 어디 가든 내가 자동차 하는 거라니까 미니 쿠퍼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또 물어봐.
네.
차로 한 4, 5천 이러더라고.
네.
바로 그 돈 주고 그 차를 산다고요?
음.
절대 비추다. 1,000만 원대 그지?
네.
이런 거 타는 게 낫지. 혹은 달리고 싶다. JCW. 네. 저 뭐야? 좀 오픈하고 싶다 하면 저 SLK겠네.
그럼 저 질문 있어요. 이 금액, 사이즈 뭘 다 포함해서 형은 그럼 둘 중에 어떤 거 가실 거예요?
나 이해가지.
이유 있나요?
왜냐면 형이 얘를 그 예전에도 매입차 들어서 타봤는데, 어우 작은데 이게 작은 고추가 맵다라고 하잖아.
네. 아. 네.
딱 그런 느낌이야. 얘는 사실 색깔이 조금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여성분이 중고차 사러 왔는데 2만 킬로 짧으니까 살게요 이런 느낌이고, 얘는 그래도 어때?
네. <laughs>
터보란 말이야. 매니아층이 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아마 재밌을 거예요. 이 차도 작고 잘 나가기 때문에 JCW 쪽으로 조금 마음이 가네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미니쿠퍼 JCW 같은 경우에는 1790, 1950입니다. 꼼꼼한 점검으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판매하면 홈페이지 장기 렌트, 비대면 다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